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좀 새로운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예.
예, 스티가 라켓에 대해서 한번 아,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 제가 라켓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 주시려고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필요하시면 쓰시죠.
<laughs> 아, 네.
아, 그리고 지금 스티가의 아, 카보나도 사호라는 라켓인데요.
네. 네.
아, 아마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제 이 라켓에 대해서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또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라켓을 가지고 그 스티가의 라켓 개발사, 아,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아, 스티가는 이제 본래 유럽의 스웨덴에 그 자리하고 있는 그런 라켓 회사고요.
네.
아, 그리고 굉장히 큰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중국의 국가대표팀을 후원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예, 이 회사에서는 어, 제가 예전에 그 라켓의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그 말씀을 드렸던 기억을 혹시 하신지 모르겠어요.
예. 예. 아, 네. 아, 그, 아, 이거는 뭐 얘기 안 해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알고 있는 회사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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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스티가의 라켓은 아, 약간 다른 회사 라켓과 다른 타구 감각을 가진다.
예. 예.
근데 그 이유가 뭐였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카본도 좀 다르게 쓴다라고 말씀하셨었던 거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은 일본 제품들을 이 쓰지 않는 이렇게 나무들도 좀 다양하게 쓴다고 얘기하셨던 부분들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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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하나 이제 빠뜨렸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습식 접착 방식.
아, 습식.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나무를 이렇게 켜켜이 쌓아서 어, 이걸 접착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접착을 하는데 그 접착하는 면을 아, 이렇게 저기 물을 뿌려가지고 어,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접착을 하는 방식.
예. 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이게 보통 이게 뭐 칠 겹 합판, 뭐 오 겹 합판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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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그것처럼 뭐 카본이 두 층이 들어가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겹겹이 싸가지고서 칠 겹 합판, 오 겹 합판을 만드는데 그, 부, 그, 그 사이사이를 붙이는 방법이 그냥 단순하게 이게 본드를 칠해서 붙이는 게 아니고 어떤 물이라든지 이런 습식 방식이라고 딱 한 것만 해도 물이 들어간다는 말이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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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예.
오, 되게 신기한데요? 예?
아, 제가 이거 얘기 마- 말씀 안 드렸나요?
어, 안 하셨어요. 습식이 안 와닿거든요, 지금. 예? 예, 제가 사우나도 습식을 더 좋아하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이게 공공연한 비밀이 됐는데 사실 저희 채널 아니면 이런 얘기를 해주는 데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접착하는 방식에 있어서 어, 물기를 가해서 이 나무 두 개를 붙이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 다른 회사는 그렇게 안 하느냐? 사실 안 해요. 왜 안 하느냐면 예, 이 스티가라는 회사는 어, 역사가 팔십 년이 넘었잖아요. 지금 이제 올해 팔십일 팔십일 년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 그 장기간의 세월 동안에 어, 이 라켓을 만들면서 예전에 만들던 기술을 그대로 지금까지 가져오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나무와 나무를 붙일 때 화학적인 성분 그런 그 본, 본드를 쓰지 않고 접착제를 쓰지 않고 어, 수성글루를 썼단 말이죠.
그쵸. 예.
그래서 그 수성글루를 가지고 이 목재를 접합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일정 시점에 와서 이 수성글루의 문제점이 있어서 일본 회사들은 거의 다 에폭시로 바뀌었죠. 예, 일본뿐만 아니고 지금 전 세계의 거의 모든 회사들은 다 에폭시를 사용을 해요.
예.
그런데 스티가만 유일하게 어, 수성글루로 접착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스티가의 라켓을 저희가 실제로 수입을 해서 보면 이제 수입을 해서 가져와서 이제 무게를 측정을 하고 사이트에 올리잖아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한두 달 지난 다음에 무게를 재보면 이, 삼 그램씩 다 가벼워지는 현상을 발견을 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 더 건조가 될 수 있, 바짝바짝 말려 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습- 습식으로 붙였기 때문에 이 건조된, 그러니까 이렇게 붙은 면이 어, 지속적으로 물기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습기가.
근데 한편으로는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습기에도 굉장히 강할 수도 있겠네요.
예.
처음부터 붙이는 방법이 약간 그러다 보니까.
어, 제 생각에 습기 약한 것 같아요.
아, 반대로.
예.
<laughs>
그러니까 스티가 라켓을, 라켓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점을 얘기를 하시는데, 어, 내구성이 약하다. 예, 이런, 이런 접착 방식의 단점은 이제 내구성이 약하다는 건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방식을 쓰는 것이 어, 조금 더 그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방식을 써서 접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예.
음, 그러니까 어떤 이유가 있겠죠. 예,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습식, 방- 습식 접착, 어, 습식 접착 방식을 쓰다 보니 어, 이 타구 감각 자체가 굉장히 유연하고 또 자연스러운 그런 타구 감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스티가의 감각을 다른 회사는 좀 따라오기가 어려운 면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 이게 그 겹겹이 어떻게 보면 되게 얇잖아요. 이게 어차피 이게 두께가 굉장히 이미 얇은데 여기에서도 일곱 겹, 여섯 겹, 뭐 칠 겹, 오 겹 막 이렇게 겹을 만드니까 이 하나하나마다의 그 층이 되게 얇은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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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하나 붙이는 그런 본드 자체들도 굉장히 영향력이 중요한 부분이 예, 예, 예.
예. 그렇죠. 영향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방식으로 접착을 하- 해오다 보니 어떤 문제가 벌어지느냐. 어, 이 유럽이나 일본의 브랜드들은 대부분 다, 그러니까 이제 스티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유럽 브랜드와 일본 브랜드들은 어, 대부분 다 그 에폭시 글루를 썼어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에폭시 글루는 조금 더 단단해요. 그래서 카본층과 나무층이 조금 더 단단하게 붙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스티가는 에폭시 글루를 쓰지 않다 보니 이 나무층하고 카본층이 잘 붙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스티가는 사실은 카본 라켓을 만들지 않고 어, 이천 년대 중반까지, 이천칠, 팔 년 시기까지도 카본 라켓이 제대로 된 게 없이 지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천칠 년도에 처음 그 탁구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 시점에서 있었던 그 스티가의 카본 라켓은 어, 슈퍼 카본이라고 부르는 라켓이 하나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별다른 그런 카본이 들어간 라켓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스티가가 항상, 예, 뭐 진짜 왕성한 활동을 할 때, 그러니까 이제 왕성한 활동이라는 것보다 이제 그 스웨덴 선수들이 잘해서 그게 더 돋보였던 걸 수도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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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중국 선수들이 잘했기 때문에 디에이치에스가 좀 더 돋보이는 것처럼 그때 당시에는 저 운동했을 때는 스웨덴 선수들이 좀 더 잘했기 때문에 스웨덴의 스티가 제품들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냈던 시기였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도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뭐 스티가 라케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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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카본 라케트 같은 것들이 별 생각이 나는 게 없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이제, 어, 이 스티가가, 어, 최근에 굉장히 그 변혁적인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가져온 이 사이버 쉐이프가 있는데, 이 사이버 쉐이프와 이 카본 재질의 어떤 상관관계가 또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편 영상에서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조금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좀 열심히.
아니요, 이제 궁금해질만 하니까 끝내셔가지고.
예. <laughs> 예, 그럼, 예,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 예. 예.